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직진입니다. 오늘은 어 최근에 우한 폐렴 때문에 뒤숭숭하고 지금 뭐 중국 쪽에서 넘어온다는 분들도 따로 격리시킨다고 굉장히 세상이 뒤숭숭한 이때에 이 우한 폐렴을 주제로 몰카를 했다라는 사람들이 있다라고 얘기를 들었는데, 제가 제일 좋아하는 몰카 유튜버여가지고 아 너무 안타까운 마음에 좀 카메라를 켜게 됐는데요. 커뮤니티에서 이렇게 누가 글을 처음에 올렸어요. 동대구역 뭐 된 듯 어, 어떤 환자는 그 방역하는 사람들 피해서 계단 뛰어내려가면서 추격전하고 있다. 방역하는 그 흰옷 입은 사람들, 박민재 씨, 박민재 씨 거기 서세요 이렇게 한다고 지금 보면은 하얀색 옷 입은 분이 뛰어내려가고 있죠. 하니까 동대구역 방위, 방역복 뭐냐, 추격전 마냥 패딩에 입 가리는 남자 뛰어가고 이름 부르면서 쫓아가던데 확진자냐라고. 아 사실 이게 뉴스에서 진짜 쉬지 않고 보도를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평소에는 그냥 웃긴 사람들처럼 보일 수 있지만 이게 좀 상황이 심각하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확실히 좀 도가 넘는 장난 아닌가 사실. 그러니까 이상한 척하는 좀 특이한 사람, 이상한 사람을 연기하는 거는 괜찮다고 하는, 괜찮다고 그냥 웃긴 선에서 봐줄 수 있다고는 하지만 지금 실제로 아픈 분들도 있고 전 세계적으로 뭐 중국에서는 사람도 많이 죽어나가고 있는 상황에서 이런 거를 몰카를 한다라는 거는 너무 좀 무리수가 아니었나. 그래서 어떤 분이 일일이에 신고를 했어요. 동대구 역사 광장 내에서 방진복 입은 사, 사람 둘, 일반 차림 한 명, 세 명의 남성 뛰어다니며 코로나 바이러스 걸린 사람 잡는 척하며 혼란을 주고 있다. 어, 네 번이나 이 행동을 반복하며 제자리로 다시 돌아가 시작하는 것을 보니까, 그러니까 사람들 되게 그 자리에서 몇 명한테 계속 그렇게 시도를 했나봐요. 그래서 경찰관이 신속하게 출동을 하겠다고 하고, 제가 볼 땐 이 컨텐츠는 안 올라올 것 같은데 이 컨텐츠를 누가 짰냐라고 하니까 비슷해보이즈라고 합니다. 그리고 소, 소스님께서 자기 유튜브에도 이 증거 영상과 관련된 거를 이렇게 올리셨더라고요. 이분도 당하셨던 건가 봐요. 그러니까 이분은 뭐 다른 분, 다른 분 몰카를 하는 걸 쫓아가서 봤는데 어, 자기한테 카메라 보여주면서 양해를 구해, 구해주시고 마스크랑 비슷해보이즈 로고를, 원래 비슷해보이즈가 약간 속이고 나서 시민들한테 로고 보여주면서 양해 부탁드린다고 인사를 드리는 채널이잖아요. 그래서 저는 그 정중함과 그 센스 있음에 참 비슷해보이즈 좋아했는데 아주 약간 빼도 박도 못하게. 그래서 민영이님이 뭐 그쪽 채널에다가 이거 맞아요, 평상시에 그럴 사람들이 아니라고 저도 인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입장 나오기 전까지 믿어야, 걸러서 해, 믿어야 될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는데, 채널에 증거 영상을 업로드했고 마스크와 비슷해보이즈 로고를 줌으로써 사실 거의 확정적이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지금 이 상황이면 비슷해보이즈 채널이 난리 났겠다 싶어가지고 한번 찾아가 봤습니다. 네, 비슷해보이즈 채널입니다. 구독자가 오십팔만 명이고요. 몰래카메라 채널치고는 엄청난 부흥을 일으켰고, 사실 되게 젠틀하고 상대방들을 피해 안 입히고 센스 있게 재미있게 그 상황을 풀어가고 사람들에게 웃음을 준다는 점에서 몰카가 굉장히 유익한 몰카 중에 하나였거든요. 근데 이게 이렇게 된다는 게 참 한순간에 이렇게 좀 나락으로 떨어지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그래서 커뮤니티 가보니까 댓글들이 폭발을 했어요. 오백 개가 달렸는데 이 시국에 우한폐렴 몰카 제정신이냐, 우한폐렴으로 전세계가 비상인데 그걸로 몰카 영상 만들어서 돈이 벌고 싶었냐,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. 그래서 참 이게 아 이렇게 될 줄은 사실 몰랐을 거예요. 맞나봐요. 근데 이 정도로 얘기를 하는 거 보니까 확실히 비슷해보이즈가 한 거는 확정적인 것 같고, 이거에 대해서 앞으로 비슷해보이즈가 어떤 입장을 취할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맨 처음에 지금 최신으로 올라왔던 비슷해보이즈 영상들을 보면은 댓글에서 이미 좀 많은 여론들이 형성되고 있죠. 아 이렇게 이렇게 한순간에 나락으로 떨어지는 게 사실 유튜브도 그렇고 연예인도 그렇고 동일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아 근데 비슷해보이즈가 이런 채널은 아니었는데 좀 기분 나쁘게 할 수 있는, 다른 사람들이 그냥 보는 것만으로도 걱정을 우려할 수 있을 만한 너무 좀 불필요한 그런 몰카 주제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너무나도 아쉽고요. 이게 트렌드라면 또 트렌드에 맞게 뭐 몰카를 찍은 걸 수도 있겠지만 사실 뭐 좀 적절하지 않았던 몰카였던 것 같습니다. 과연 비슷해보이즈가 어떤 입장을 내고 어떤 식으로 사과를 할지, 그리고 구독자들이 어떻게 그거를 받아들여 줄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